자, 우리 자, 여러분 지금 자연습을 계속했죠. 자연습하고 이제 마무리했는데, 어, 유도가 실력이 정체가 되는 사람들이 있어요. 하다 보면. 그 왜 그럴까요? 왜 그럴 것 같아요? 정체가 되는 사람들의 가장 큰 특징 중에, 내가 지도자를 한 이십 년 좀 넘게 했는데 그 정체가 오는 사람의 가장 큰 특징이 있어요. 윤호 뭐야?
예.
아, 준우? 윤우? 아, 너네도 자꾸 헷갈려. 뭔 것 같으세요? 그러니까 이게 유도를 안 넘어가려고 버릇을 하면요, 이게 그러니까 이 유도를 방어하는 거랑 안 넘어가려고 버티는 거랑은 엄연히 다른 문제입니다. 방어가 센 사람들은 어, 유도를 잘 보고 하는 거고, 버티기만 하시는 분들은 어, 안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유도를 반쪽 유도만 하는 거예요. 왜냐, 우리 넘어가는 거 처음 들으면 뭐부터 배워요?
낙법.
낙법. 그리고 기술. 그 맺히는 거 배우고. 그러니까 넘어가는 거 원래 첫 번째예요. 근데 넘어가는 거를 안 하려고 그래요. 우리 서준이 어디 갔니? 그렇죠? <coughs> 넘어가세요. 넘어가는 게 익숙해지면요, 기술이 보여. 진짜로. 그러니까 상대방 움직임을 보면서 유도를 할 수가 있어요. 근데 안 넘어가려고 계속 노력하고 힘주고 하잖아요. 실력이 더 이상 안 늡니다. 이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예요. 여러분, 이게 여러분들이 만약에 내가 유도 실력이 아무리 노력을 해도 잘 안 넘어, 아, 저기 뭐, 잘 안 는다라고 생각하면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. 제가 넘어가는 유도를 하는지. 진짜 내가 자연습을 뭐 하다가 내 하다못해 우리 관원들이랑 하다가 잘 걸리면 넘어가요, 저도. 응. 근데 만약에 관장님이라 여기 우리 사부님들 잡으면은 뭐 기둥 잡은 것 같죠? 그게 이 방어법을 하니까 그런 거예요. 손으로 누르고 중심 낮추고 이동하고 상대방 움직임 잘 보니까 당연히 피할 수 있고 되치기 할 수 있고 빈틈 있을 때 계속 공격 걸 수 있고, 요게 계속해서 실력이 나아지면은 그 빈틈들이 잘 보여요. 그러니까 기술을 잘 거는데 일단은 안 넘어가려고 유도를 시작을 하면 힘이 많이 들어갑니다. 그리고 버텨요, 자꾸. 넘어가기 싫으니까. 근데 그러면은 더 이상의 상대방 유도를 보는 유도는 안 해. 나 혼자 거는 거야. 나 혼자 힘주고 있다 그냥 막, 막 얘는 저쪽으로 가고 있는데 나 혼자 이쪽에다 걸어. 이렇게 가면 여기다 걸어야죠. 이쪽으로 가면 여기다 걸어야 돼요. 근데 이렇게 가는데 이렇게 걸어. 그러니까 자꾸 안 걸리는 거예요. 근데 희, 희한하게 처음 와서 한 일, 이 년을 그냥 즐겁게 막 넘어가던 친구가 어느 날부터 유도가 되게 세진다고 느낄 때가 있어요. 그런 친구들은 계속 넘어가다 보니까 이제 기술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. 근데 그, 그 친구들이 방어법을 이해를 하고 이제 이동을 하는 걸 배우면은 굉장히 세집니다. 왜냐면은 기술이 보이거든. 내가 아무리 걸어도 기술이 안 걸려요. 이해되세요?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자연습을 하면서 자꾸 안 넘어가려고 그러지 마세요. 그 다칠 위험도 높아질 뿐더러 어, 이 기술을 보지를 못해요. 상대방 유도를.
알았어요?
네.
준우랑 윤우 둘이서 제발 좀 어? 안 넘어가려고 흥분을, 그 특히 밀고 그러면 안 되는. 그러니까 여유를 가져야 돼, 유도를 할 때. 여유를 가지려면은 넘어가는 게 두려우면 안 돼요. 넘어갈 수도 있지 뭐. 까짓 거 일어나서 다시 하면 돼. 우리 선수도 아닌데 뭐 일어나서 다시 하면 되지. 뭐 이렇게 선, 선수야. 이제 내가 우리 선수부한테도 얘기하지만 선수는 이겨야지만 인정을 받아요. 어쩔 수 없어. 손흥민이 축구 못하면 누가 손흥민을 알아. 선수들은 그래요. 결국은 직업적으로 찾아갈 친구들은 승부욕도 있어야 되고 이기려고 노력해야 되고 그 과정이 맞아요. 근데 생활체육하는데 왜 자꾸 <laughs> 눈에 불을 켜고 오늘 넘어가면 내일 또 일어나서 하면 돼요. 근데 중요한 건 그러다 다쳐버리면은 그냥 거의 뭐 유도를 못하니까. 어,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즐겁게, 어, 하면서 유도 실력을 더 늘리고 싶으면은 한번 한 내가 좀 정체기가 왔다 한 육 개월 그냥 넘어갔어요. 아무것도 안 하고. 그러면 유도 길이 보여요. 그럼 피해요. 되치기도 할 수 있고 빈틈을 보기 때문에 기술도 걸 수 있고. 아셨죠?
네.
그러니까 반쪽 유도, 유도 하지 마세요. 그러니까 맺히는 유도만 하면 반쪽 유도인 거예요. 넘어가는 유도도 해야 하나의 유도가 완성이 되는 겁니다. 알겠어요?
네.
네, 바로.